안녕하십니까. 25년 술쟁이 오춘봉입니다. 예, 오늘 2019년 3월 7일 목요일 8시 이짝저짝에 오춘봉은 대덕구청 앞에 서 있습니다. 오늘 목동 아파트 상권 한번 다녀오고 가게에 지금 출근하면서 대덕구청 앞을 지나가거든요. 근데 8시 이짝저짝 실시간으로 이렇게 우리 봉사해 주시는 구청 직원분들 그렇게 많이 서 있으셔서 그 중에 지금 피켓 보이죠? 예, 피켓 보시면 이렇게 피켓에 고농도 미세먼지 비상 저감 조치, 실시간입니다. 지금 뉴스나 방송에 보면 그 미세먼지, 아이고 계속 나오죠. 예, 지금 마스크를 쓰고 근무를 중이신데 한번 일반 분들 잘 모르시는 분들 어떻게 조치해야 되는지 지금 이렇게 실시간으로 구청에서 봉사해 주시는 직원분한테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예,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예. 아니 지금 이렇게 피켓 들고 캠페인 중이신데 일반 분들은 어떻게 이 미세먼지를 대처해야 됩니까?
예. 일단 기본적으로 차를 갖고 분들은 차를 사용을 자제를 하셔야겠죠.
예. 아, 차량 사제를 자제해야 된다.
예, 대중교통을 이용을 하셔야 되고, 예, 기본적으로 그걸 먼저 지켜주시는 게 기본이고요.
예. 대중교통에. 예.
그리고 좀 취약하신 분들 있죠.
예.
기관지라 취약하신 분들은, 예, 아예, 예, 어린이들, 이런 애들은 아예 외출을 억제를 해주셔야겠죠.
예, 좀 약하신 분들, 노인분들이나, 예, 어린이들. 아, 외출 억제. 예.
예,
그러니까 최대한 밖에를 나가지 않는 게, 예.
그렇죠.
그만큼 지금 엄청나게 우리 대덕구 기준에 미세먼지가 높다는 겁니까, 수치가?
지금 현재, 예, 높으니까 고농도 미세먼지 비상조치를 하는 겁니다.
아, 이게 비상조치가 저희 대덕구만 있는 겁니까? 아니면은 대전광역시 전체가 지금 비상조치입니까?
이건 대전시 대덕구만이 아니고요.
예. 예.
전국적으로 그 기준을 넘게 되면은 비상발령 조치를 하게 돼 있어요.
아, 그럼 지금 현재 오늘 기준으로 3월 7일 비상조치 중인가요?
예, 오늘 그렇습니다.
아, 그거는 매일 있는 건 아니고 이렇게 그때그때 이제 예.
예, 농도가 높게 됐거나 예보가 됐을 때 그때 조치를 하는 겁니다.
예. 그럼 그 농도 되는 거는 매일 실시간으로 이렇게 각 구청이나 뭐 관할에 전달이 되는 겁니까?
아, 그러니까 그게 있잖아. 원래 오늘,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요.
예.
오늘 날짜면은 있잖아.
오늘, 예.
오늘 저녁 5시까지 있잖아. 그 기상 예보하고 내일 것까지 종합을 해서 내년도가 수치가 만약에 내일 게 높게 나온다.
예. 예. 예.
그런 경우에는 미리 5시에 발령을 합니다.
아, 5시에, 예.
예, 그러면 각자 문자나 아니면 이런 방송을 해서 이제 알려드리죠.
예, 오춘봉 그 핸드폰에도 대전광역시 해가지고, 예, 고도 미세먼지 비상 발령하고 메시지가 오더라고요.
예, 예,
그런 게 이제 이렇게 요 5시 기준에 나온 걸 시민들한테 전파를 하는 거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럼 어쨌든, 오춘봉은 잘 몰라서 이렇게 여쭤보고 있는데, 어쨌든 미세먼지 이렇게 비상 발령이 나면 일단 외출을 자제하는 게, 예, 최고 급선무고, 예, 혹, 예, 예.
제일 급선무일 겁니다. 예. 근데 굳이 꼭 나가시게 되면 가급적이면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는 게 좋답니다.
아, 가능하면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차량 운행을 자제하는 게 또 앞으로도 이제 가야 될 방향이라 말씀 주신 거네요.
예, 예, 예.
예.
어쨌든 이른 아침 그냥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대로 이렇게 인터뷰해서 예, 고맙고요. 또 이렇게 봉사 중이신데 예, 오춘봉도 지금 대덕구에서 예, 자영업을 하는 1인으로서 외출을 최대한 자제하고 예, 말씀드린 대로 자영업은 지금 차를 끌고 시장 봐야 돼서 예, 시장 봐야 돼서 차를 안 끌 수는 없지만 되도록이면 예, 운행을 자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이른 아침 이렇게 인터뷰해서 고맙습니다. 예, 대덕구청 예, 한번 뭐 있습니까? 대덕구청 예, 다 이렇게 고생을 많이 하시고 있습니다. 예, 예, 많이 고생하십니다. 예, 여기까지 25년 술쟁이 오춘봉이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이따 저녁 때 라이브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